예, 오늘 우리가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꿈을 꾼 장면을 어, 읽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일 절에서 이 절을 보시면 어, 이 꿈을 꾸게 된 또 그 술사, 어, 꿈을 해석한 사람들을 불러서 나누는 배경이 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십일 절은 왕과 그 어, 부른 이제 바벨론의 지혜자라고 하는 사람들 사이에 언쟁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고, 십이 절, 십삼 절은 그 결과가 무엇이냐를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읽었을 때, 어, 참 느부갓네살 왕의 억지스러운, 어떻게 보면은, 어, 횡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어, 고민하게 되고, 어, 이런 식으로 바빌론 지혜자들이 다 죽게 되는가, 어, 그래서 바벨론의 지혜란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우리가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예, 거기에 배경이 나온다고 했는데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이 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어, 이 년이라는 것은 이제, 어, 바벨론의 그 왕의 그 횟수를 가리킬 때는 왕이, 어, 즉위한 그 해는, 예, 등극한 해로 두고 이제 그 다음 해부터 이제 왕의 원년을 삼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사실은 삼 년 차 되는 해입니다. 이제 막 우리 일 장에서 봤던 대로 다니엘과 친구들이 이제, 어, 삼 년의 과정이 끝나고, 예, 이제 관리로 등용이 된 다음 이제, 예, 그 이제 그때, 예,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꿈을 꾸게 된 것입니다. 예, 그 꿈이 이제 어떤 꿈인가 한때 굉장히 기이한 꿈이었던 것 같습니다. 왕이 그 꿈을 꾸고 어떤 결과가 됐냐, 마음이 번민하고 잠을 잘 수 없는 불면증에 시달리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이제 이 절에 명령을 내린 것이죠. 꿈이, 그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어떤, 어, 이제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전국 각지에 있는 지혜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 당시 지혜자들은 이 절에 나오듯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 갈대아 술사라고 하는, 어, 그러한, 어, 사람들을 부른 것입니다. 그래서, 어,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래도 능력이 있다고 생각되는 그 당시, 어, 그런, 어, 사람들을 다, 어, 대표자들을 불러 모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왕 앞에 서게 됩니다. 왕들이 이제, 왕이 이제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다. 일 절에도 번민하다 나오고 또 삼 절에도 마음이 번민하다라고 나옵니다. 왕이 굉장히, 어, 어렵고 힘든 상태에 처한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 꿈에, 어, 그 꿈으로 인한 고난, 고통이 있는 것입니다. 뒤에 보시면 다니엘이 이 꿈을 얘기해주면서 왕이 장래일을 생각할 때 하나님이 이제 이 꿈을 주신 걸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 이 제국을 거의 실질적으로 세운, 어, 왕입니다.
어, 원래 바벨론 지역은 아스, 어, 아수르라고 하는 그 제국의 지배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바벨론은 성경 초창기에 아주 옛날에는 굉장한 갈대 우르, 그 바, 어, 아브라함이 살았던 그 지역, 문명이 가장 발달된 지역이었고, 어, 사람들도 어떻게 문화적으로 뛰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그 갈대 우르 지역 사람들을 이제 그 지방 갈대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갈대아 사람들이 이제 어, 이렇게 잘, 어, 이렇게 상당히 뛰어난 사람들인데, 이제 아수르라는 그 잔악한 민족의 지배를 이제 받았던 것이고, 계속 반역을 하고 독립을 꿈꾸지만 계속 이제, 어, 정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뒤집은 것이 이 느부갓네살, 어, 그 아버, 아버지였던 왕, 또 이어서 이제 제대로, 어, 그 제국을 세운 것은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그래서 이 왕이 신바벨론 제국이라는 지금 나오는 이 제국을 세웠던 것이에요. 이 제국은, 바벨론 제국은 느부갓네살 왕이 죽자마자 거의 몇 년 안 가서 이제 다시 이제 무너지게 됩니다. 그 정도로 느부갓네살 왕은 굉장히 능력 있고 뛰어난 왕이었습니다. 이 왕이 근데, 어, 장래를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 제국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고민할 때 한 꿈을 꾸게 된 것입니다. 어, 근데 이제 오늘 일 절, 이 절을 보니까 그 꿈의 기억이 확실히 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날 꿈은 기억, 그 꿈에 나온 잔상은, 예, 나중에 보면 알지만 어떤 금신상이, 예, 그 돌 하나에 쳐서 완전히 부서지는 그 장면을, 예, 보게 되었죠. 예, 느부갓네살 왕은 그 꿈을 꾸고 나서 잔상이 굉장히 불안한 것입니다. 자기가 지금까지 쌓아놓은 이 제국의 미래가 뭔가 불안하고 완전히 다 무너지는 것이 오지 않는가 하는 그 불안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꿈의 결과로 잠을 잘 수 없는 불안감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술사들을 불러서 이 꿈이 뭐냐라고 이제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 꿈을 알려, 어, 꿈을 알게 해주고 해석을 해달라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사절에 보면 술사들은 예, 왕이여 만수무강하소서, 왕에게 그 꿈을, 왕께서 꿈을 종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해석하겠습니다. 이런 요구들을 이제 세 번에 걸쳐서 논쟁을, 예, 하게 됩니다. 어, 참 이러한, 어, 것들을 볼 때, 어, 어, 결과적으로 이제 다 이제 죽이라 명령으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음, 어, 참, 어, 이러한 바벨론의, 바벨론을 세웠던 왕의 그 불안감을 볼 때 우리는 참, 어, 무엇을 구해야겠습니까? 어, 어, 사람이 아무리 뛰어나고 능력이 많은 사람일지라도, 어, 장래일을 생각할 때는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어, 결국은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꿈 앞에 느부갓네살 왕은 불안해하고 굉장한 걱정과 불안 가운데 있다는 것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볼 때, 어, 하나님의 평안을 우리가 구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 내가 능력 있고 뭔가 많이 이뤘다고 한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 결과적으로는 결국에는 불안감을 가지게 됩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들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음 가운데 믿는 사람으로서도 불안감이나 여러 가지 어, 자기가 이룬 일들을 자랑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이것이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는 불안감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결국 어, 어, 이루시고 선한 뜻대로 바꿔주신다. 이것을 믿는다면은 우리가 불안을 평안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약속을 주세요. 어, 내가 너와 함께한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항상 주님께서 함께한다. 그런 약속을 계속해서 주셔왔습니다. 어, 예수님은 백성 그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던 걸 기억합니다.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인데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메시지를 주시면서 십자가 죽기 전에 하신 말씀이죠. 그럴 때 제자들이 불안해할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세상이 주는 평안은 잠깐입니다. 내가 이룬 업적으로 평안을 누리고 만족해 할 수 있지만 어, 돌아서면은 그만 불안한 것입니다. 내 힘으로 이룬 것은 언제든지 외부의 환경으로나 실수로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믿음 가운데서 어, 주님이 주신 평안 가운데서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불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그 약속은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것을 붙들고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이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어, 태어날 때 주셨던 이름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그 뜻이 무엇입니까? 예, 너희와 함께 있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함께 있다라는 뜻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할 때 우리에게 어, 세상과 다른 평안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둘째로 이제 보시면 예, 갈대아 술사들의 상태를 우리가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갈대아 술사들은 어, 왕 앞에 나와서 어, 처음에는 이제 만수무강 하소서 하고 외칩니다. 어, 이제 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사 절 시작. 예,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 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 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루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예. 어, 이, 어, 지혜자들은 왕 앞에 나왔을 때 어, 굉장히 편안한 마음으로 온 것 같습니다. 왕의 명령은 꿈을 알게 하고 해석하라 이런 명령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공문이나 어떤 그 명령을 받고 모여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어, 어떤 평안한 마음으로 자신만만한 태도로 왔습니다. 자기 분야에서 최고의 인재들이 그 왕궁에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꿈박사의 거의 박사급인 사람들이죠. 많은 해석의 자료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동안에 잘 대처하고 지혜로운 말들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인정받았던 사람들인데 왕 앞에 자신만만하게 나와왔는데 그래서 만수무강 하소서 영원히 만세까지 어, 장수하소서 이런 축복의 말을 하면서 이렇게 요구합니다. 어, 꿈을 종들에게 알려달라. 그러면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왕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 절 읽어보시죠. 시작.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예. 어, 왕의, 왕의 대답은 어, 너희가 꿈을 알게 하지 않으면, 먼저 너희들이 알려주지 않으면 너희 몸을 쪼개서 죽이겠다. 어, 너희를 완전히 집을, 가문을 다 폐해버리겠다. 이렇게 어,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참, 어, 이 명령 앞에 어, 이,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나오죠. 어, 뭐 육 절에는 이제 해석이 보이면 상을 주겠다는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지혜자들은 칠 절에 이렇게 말하죠. 원하건대 우리가 원합니다. 왕은 꿈을 종들에게 먼저 알려 이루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해석하겠습니다. 라고 다시 이제 요구를 합니다. 어, 그러다 팔 절에 왕은 이제 오히려 그들의 어, 그들을 오히려 이제 어, 지적을 하고 질책을 하고 있죠. 어, 나의 명령을 가지고 시간을 지연해서 도망, 어, 회피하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 너희를 처치할 법이 하나다. 예, 뭡니까? 어, 너희를 죽일 법이다. 어, 죽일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십 절에 갈대아인은 이렇게 대답하게 됩니다. 그 일을 보일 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나 술객에게, 갈대아인에게 물은 자가 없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들에게 원래 박수, 술객, 갈대아인이라는 이름은, 이름이나 칭호는 영예로운 칭호였습니다. 지혜자다, 뛰어나다, 이런 칭호였는데 지금 왕의 요구 앞에서는 속수무책으로 죽음 앞에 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 왕의 무리한 요구, 불안하고 성인한 왕의 요구 앞에 이 지혜자들은 혼비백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려움에 떨게 되고 십이 절의 왕의 명령은 뭡니까? 모든 지혜자들 다 죽이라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인정받던 사람들은, 그 이름을 가진 자들은 다 죽게 되었습니다. 어, 참 이것들을 볼 때 하나님이 이제 그 다음에는 다니엘이라는 사람을 등장시키기 위해서 주신 꿈이지만 어, 바빌론의 지혜자들의 지혜가 결국 결과가 무엇이냐? 죽음이란 것입니다. 어, 바빌론 지혜자들은 자기의 학문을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어, 근데 지금 어, 어떻게 보면 폭정을 베푸는, 어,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어, 폭군 같은 왕 앞에서는 어, 그런 자신의 지혜나 능력들이 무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오늘 본문을 볼 때 세상 지혜자들, 바벨론 지혜자들의 지혜가 어, 결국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에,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이십오 절, 헛된 말을 하는 자들의 징표를 폐하며 점치는 자들을 미치게 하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쳐 그들의 지식을 어리석게 하며. 하나님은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은 것으로 드러내십니다. 세상의 지혜는 잠깐은 어, 그 사람을 돋보이고 어, 뛰어나고 능력 있게 할 수 있지만 결국 마지막에 가서는 위기 앞에서는 그 지혜가 무, 어, 무능력하다. 이것을 하나님은 예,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의 지혜는 이제 다음에 보지만 은밀한 것, 은밀한 것이라고 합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고 삽니다. 어, 그러나 어, 하나님은 어, 그 세상의 지혜를 의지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세상의 현재나 술수 방법으로 알 수 없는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의 제국의 미래도 결국 하나님 손에 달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달린 것입니다. 어, 바빌론 왕 또 이 바빌론의 지혜자들은 자신의 학문과 지혜로 그것들을 해결하려고 했지만 알 수가 없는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결국 어, 죽는다는 거예요. 어, 느부갓네살 왕의 제국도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을 때 그냥 끝장이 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어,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계속해서 어, 말씀을 하게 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한번 찾아보시죠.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입니다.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찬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을 한번 읽어보시죠. 예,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 시작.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예, 하나님의 지혜는 감추어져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기 힘듭니다. 그러나 그 지혜가 없으면 죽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지혜를 은혜로 그 사람, 그 믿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그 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성경을 가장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어, 우리 교회 그, 어, 그 이 개신교인들이 아니라 유대인들입니다. 구약 성경. 유대인들, 그래서 어떤 우리 합신의 교수님이 그 구약 성경을 배우려고 히브리 대학에 갔습니다. 어, 그 대학에서 이제 공부를 하는데, 어, 그 랍비, 랍비 된 교수님이 자기는 구약 성경 수천 번 읽었다. 어, 어렸을 때부터 읽었다. 그리고 거의 다 외우고 있다라고 어, 자랑을 합니다. 그래서 니, 어, 니들, 어, 잘 모르지 않냐 이렇게 하면서, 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성경을 거의 다 외우다시피 하고 자기들의 언어로 성경을 읽고 어, 다 외우고 있고 문법도 다 아는 어, 근데 그 문제는 그 유대인 교수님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 나온 뜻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 인간의 지혜로 암기력으로 성경을 다 샅샅이 파헤치고 아는 사람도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있는 성경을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어, 바로 하나님의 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가 참 어, 능력이 있다, 뛰어나 보인다 하는 사람일지라도 근본적인 문제는 하나님의 지혜 깊은 것에 우리가 어, 그것을 받지 않으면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이 느부갓네살 왕의 또 바벨론 지혜자들의 처한 상황이 볼 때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지혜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다 알지 못하고 똑똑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 때문에 우리는 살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다음에 나오면 다니엘은 이제 자신의 지혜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보여주신 지혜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볼 내용들인데 우리는 어, 우리가 오늘도 살아갈 때 음, 세상의 지혜, 어, 세상의 그런 것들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고 또 우리가 우리 실력을 의지해서 불안하기보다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붙들면서 평안하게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의 모든 것보다 귀한 하나님의 지혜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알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면서 참으로 세상에 주어져 가고 어리석게 불안하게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참 평안과 참 지혜를 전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평안하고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기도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지혜 가운데서 우리가 오늘도 참으로 어, 하나님의 주신 것들을 잘 누리며 오늘도 살아가며 주일을 또 말씀을 기대하며 준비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